이천이십오 년 팔월 칠일 그 멍석집에 와서 점심을 먹고, 점심을 맛있게, 예, 두부집인데, 괴산의 맛집인데, 거위가 더워서 물속에 들어와 있고, 그런데 물을 묻혀 가지고 자기 몸을 닦고 있습니다. 물을 이렇게 묻혀 가지고 자기 털을 닦고 있어요. 와, 와, 이건 신기한 모습이네. 아, 털을 닦어.
아, 더우니까 물 묻히나.
어, 엄청 깔끔한 거위네. 와, 물을 묻혀서 자기 털을, 털을 저렇게 닦고 있어요. 거위. 고개 한번 들어봐, 거위야. 거위야. 그만 목욕하고 그, 고개 한번 들어줘봐. 고개 한번 들어봐. 그렇지. 너무 길다. 거위, 어, 털 닦기. 끝.